의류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는 의류를 아름다운 가게 등 재사용 가게에 직접 기부하는 방식으로 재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가장 바람직한 배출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집 주변에 설치된 의류수거함으로 배출되는 방법인데요. 이 의류수거함은 민간 사업자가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류수거함에 모은 의류를 모아서 자체 선별 작업장에서 선별한 이후에 사용이 가능한 것은 대부분 제3세계로 수출하는 방법으로 처리를 하고 있고요. 재사용이 불가능한 의류는 국내에서 폐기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겨울옷 같은 경우에는 주로 중앙아시아 이런 지역으로 수출을 하고요. 여름옷 같은 경우에는 동남아시아나 아프리카 지역으로 현재 수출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의류들이 오염이 됩니다. 그래서 재사용할 수 있는 의류의 양과 상태가 나빠진다 라고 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의류를 재사용하고자 한다면 국내 재사용 산업과 문화를 육성해서 국내에서 우선적으로 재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